여기 주변에 이상하다. 여기 주변에 분명 수중 궁전이 있다고 들었는데. 아, 맞다. 내 이름은 아멜리. 어부다. 근처에 수중 궁전이 있다는 얘기를 듣고 찾아왔는데 아무것도 없는 것 같다. 아, 수중 궁전은 대체 언제 나오는 걸까? 에휴, 낚시야 해야 되나. 낚시하는 것도 이게 지겨운데. 그래, 그 수중궁전만 찾으면 나도 순식간에 백만장자가 될 수 있어. 가자. 자, 가자. 나는 포세이돈.
뭐라고?
아, 엄마 아니에요. 나는 포세이돈, 바다의 왕이지. 오늘은 뭐 사람들이 없는 것 같네. 그나저나 오늘따라 왜 이렇게 시체가 많은지 몰라. 아, 저기 배다! 이런 젠장, 사람들이 왔나 보군. 할 수 없지. 용궁의 안전을 위해서라면.
이거 나야?
간다. 저기가 설마? 가자! 여기야, 여기! 가자고! 야! 홀차! 좋아, 가자! 흐압! 아! 뭐야! 지옥의 수문장들이여, 저 미련한 자에게 죽음을 맛보게 하여라. 아, 뭐야, 너희들! 야! 하! 뭐야, 괴물이야, 설마? 안 돼! 아, 난 부자가 돼야 돼! 안 돼, 안 돼! 아! 아! 어리석은 놈. 어부 주제에 감히 바다 신전을 넘보다니. 괘씸한 놈! 여러분, 오늘은 한번 상황극을 해봤는데요. 저 혼자서 하는 상황극이라서 게다가 지금 네트워크 상태도 좀 안 좋아가지고 제가 정확하게 잘 좋게 하진 못했는데 어쨌든 뭐 다음번에는 그리고 제가 이게 업데이트가 됐거든요? 원래는 아이씨! 부숴버렸어. 잉. 원래는 제가 뭐 낚시 잡는, 이런 애들 잡는 컨텐츠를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이상하게 돼버렸거든요. 짧은 상황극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네네. 낚시? 네, 됐습니다. 아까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8 데미지인 삼지창이 생겼고, 그리고 이 무량동이로 보세요. 이 무량동이로 이 녀석을 뽁 하면 이렇게 대구양동이 다시 풀어놓을 수도 있어요. 꿀잼이더라고요. 어쨌든 어쩌다 보니까 이상한 상황극이 돼버린 저희 컨텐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안녕. 그리고 아직 안녕 아니지. 그리고 돌고래는 안 잡혀요. 너무 커서 그런가 봐요. 그리고 문제는 한 가지 좋은 점은 바다신전이 진짜 예뻐졌어요. 아니 저기요. 항산나! 네. 아, 그리고 <laughs> 궁금해하실까봐 이런 거는 아까 전에 제가 죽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모두 떨어뜨렸던 아이템들이고요. 그리고 <laughs> 이 물고기들은 아까 제가 지옥의 수문장으로 썼던 걔네들 있잖아요. 걔네들 다 죽였어요. 나쁜 놈들. 아니, 저는 물고기는 공격 안 할 줄 알았거든요. 근데 공격을 하네요. 그 점에 대해선 미안하다, 물고기들아. 대신 더 소환해줄게. 두 마리 있었으니까. 오케이, 세 마리. 그 다음에 또 몇 마리를 더 소환해줘야 되지. 얘는 네 마리. 날 연어구나. 오케이, 얘가 연어지? 그래. 너희들 잘 살아라. 너희들 순식간에 친해졌구나. 자. 그럼 여러분, 오늘은 상황극으로 한번 찾아뵀는데요. 근데 정말 안타까운 게 포세이돈으로 3인칭 포세이돈 스킨을 따로 끼려고 했는데 못했어요. 네트워크가 안 좋아서. 제게 좀 오래됐거든요, 이게. 아, 그리고 시간 관계로 오늘은 편집을 안 할 거거든요. 나 왜 이래. 네, 오늘은 편집을 안 할 거예요. 그래서 무슨 소음이나 그런 거는 제발 좀 자제해 주시고요. 제발 싫어 눌러주지 마세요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, 그럼 다음번에도 훨씬 더 재미있는 컨텐츠로 안녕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 안녕.